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죠. 믿음, 신뢰, 확신, 성취의 기둥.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목표 달성의 뭐랄까 핵심 동력이 되는지 그냥 단순히 긍정적인 마음 뭐 이런 걸 넘어서는 얘기 같아요. 자료를 보니까 믿음이 그냥 바라는 걸 넘어서서 무언가를 진짜로 만들어내고 또 성취하는 능동적 의지의 일부라고 하네요. 꽤 강력한 개념인데요. 이 능동적 의지로서의 믿음이라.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그 점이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이 텍스트는 믿음을 그냥 막연한 감정 이걸로만 보지 않고요. 원하는 걸 현실로 만드는 구체적인 힘, 그러니까 확신을 생성하는 동력으로 묘사하고 있거든요.
아, 확신을 만드는 동력?
네, 근데 이게 뭐 단번에 생기는 게 아니라고 해요. 단계적인 마법적 개발을 통해서 길러진다.
마법적 개발이요?
네.
그게 좀 특별하게 들리는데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마법적이라는 건 제 생각엔 뭐 초자연적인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자신의 어떤 내면 의지나 집중력 같은 걸로 현실에 영향을 미치려는 그런 의식적인 수련 과정. 네, 그런 뜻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아하, 의식적인 수련 과정.
네네.
네네. 그렇다면 처음에 좀 실패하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거기에 너무 좌절하지 않는 게 중요하겠군요.
맞습니다. 자료에서도 그 점을 강조해요. 장애물이 오히려 우리를 더 단련시키고 믿음, 신뢰, 확신을 더 강하게 만든다고요.
네, 그렇죠.
그 유명한 표현 있잖아요. 산을 옮기는 믿음.
아, 네. 산을 옮기는 믿음. 이게 진짜 가능한 경지일까요?
물론 비유적인 표현이겠죠. 그만큼 강력한 확신의 힘을 말하는 거고요. 이 자료에서는 믿음이 없으면 아예 어떤 성취도 불가능하다. 심지어 삶이 소금 없는 음식 같을 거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거든요.
와, 소금 없는 음식이라.
네. 중요한 건 이게 단번에 완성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개인의 발전 수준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나타난다는 점.
점진적으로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뭐 뚜렷한 증거가 없더라도 배운 거나 원리를 받아들이고 경험하면서 나아가는 단계가 필요하다는 거죠. 일종의 과정에 대한 신뢰랄까요? 이게 쌓여야 이제 눈에 보이는 확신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증거 없이 믿는다는 단계. 그 부분이 사실 좀 흥미로우면서도 약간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냥 무작정 믿는 거, 맹목적인 믿음과는 어떻게 다른 걸까요?
아, 네. 좋은 질문이세요. 이게 그냥 맹신하고는 좀 다른데요. 이 자료의 맥락에서 보면요. 증거 없는 믿음이라는 건 원리나 과정을 이해하고 아, 이게 결국 결과로 이어지겠구나 하는 그런 이성적인 신뢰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성적인 신뢰요?
네, 경험이랑 성찰을 통해서 아, 진짜 이렇게 하니까 되는구나 하는 확신으로 점점 발전하는 거죠. 맹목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죠.
아, 그렇군요. 네네. 그렇게 믿음이 점점 자라면 정말 놀라운 성공도 경험하게 되고 근데 또 목표가 크면 시련도 더 크게 온다면서요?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맞아요. 역설적이죠. 더 큰 시련이 따르지만 그래서 더 강한 믿음이 필요해진다는 거예요. 심지어 믿음을 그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비유하기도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 부분 인상 깊었어요.
그건 믿음 구축이 얼마나 중요하고 거대한 작업인지를 뭐랄까 상징적인 표현인 거죠. 전능함의 한 측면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요.
전능함이라.
네. 그리고 이 강력한 믿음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일상적인 자기 성찰하고 균형을 통해서 더 강해진다고 해요.
균형이요. 어떤 균형을 말하는 거죠?
내면의 평정심 같은 거요. 그게 잡힐수록 보이지 않는 가능성의 세계, 여기에 대한 감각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게 다시 믿음을 강화하고 선순환 구조죠.
아, 선순환이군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신체적인 건강, 이런 물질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정신적, 영적인 차원까지요. 자료에서는 아스트랄, 멘탈 차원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아마 우리의 감정이나 생각 같은 비물질적 영역을 뜻하는 것 같아요.
아, 감정, 생각 같은 영역까지.
네, 이 모든 차원에서 균형 잡힌 발전이 이루어져야 완전한 믿음이 생긴다는 거죠.
하긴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좀 불안정할 것 같긴 해요. 그쵸? 마치 다리 한쪽으로만 무게를 싣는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균형 잡힌 믿음이나 신뢰, 확신이 좀 부족해서 마땅히 이룰 수 있는 바람인데도 놓치고 실망하는 경우가 많다. 이 지적도 참 와닿네요.
네, 그렇죠.
결국 모든 성취는 우리의 어떤 의지나 노력을 실제로 움직이게 하는 이 믿음의 힘, 여기에 달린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료는 이걸 개인 수준을 넘어서서요. 사람들 사이, 심지어 국가 간의 상호 신뢰와 확신, 이게 관계 개선이나 삶의 질 향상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고까지 얘기를 확장해요.
와, 국가 간의 신뢰까지요?
네. 궁극적으로는 정말 오랜 수련, 성찰, 또 성공과 실패를 통한 단련, 이걸 다 거쳐서 완성된 확고한 신념, 이것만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고 정말 산을 옮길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절대적인 믿음.
네. 자료에서 말하는 마법사들이 추구하는 경지가 바로 이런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믿음이 네 가지 원소랑 연결된다고 설명해요. 불 원소에서는 전능한 힘으로, 공기에서는 확신, 그 산을 옮기는 믿음이죠. 물에서는 소망의 활력을 주고, 흙에서는 그걸 현실로 만든다. 이렇게 우리 존재의 모든 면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면서 마무리됩니다.
와, 정말 깊네요. 자, 오늘 이렇게 살펴본 자료는 믿음, 신뢰, 확신이 단순한 긍정적 태도 이걸 넘어서서요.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구체적이고 능동적인 힘이라는 거. 그리고 시련 속에서 단련되고 또 균형을 통해 성장하는 거라는 걸 보여줬네요.
네, 핵심은 결국 이 힘들이 우리의 모든 활동과 성취를 떠받치는 기둥이라는 거죠.
그리고 의식적인 노력과 균형 잡힌 개발을 통해서 그 절대적인 믿음이라는 강력한 상태로 나아갈 수 있다. 이런 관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께도 좀 흥미로운 생각거리를 던져주었을 바랍니다. 이 자료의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믿음, 신뢰, 확신은 어떤 모습으로 자리하고 있나요? 그리고 이걸 의식적으로 키워나간다는 건 여러분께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